대한민국의 주인은 한국인이 아니다. 오히려 화교가 주인이라고 할 수 있다. 화교들이 누리는 혜택들을 알아보자. 1. 정착지원금. 2. 3년 이상 거주자에게 부여되는 지방선거권. 3. 결혼 비용 지원. 4. 공공임대 주택 우선 배정. 5. 공무원 선발 시 다문화 특별 전형. 6. 휴대폰 통신비 지원. 7. 출산지원금. 8. 공립어린이집 우선 배정. 9. 각종 운전면허 취득 비용 지원. 이런 제도들은 과거 김대중 때부터 시작했고 문 정권 때 더욱 강화되었다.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입시 문제다. 화교들은 외국인 특별전형이란 이름으로 수능 성적을 보지 않고 명문대학에 입학이 가능하다. 이로 인해서 실제로 성적이 우수한 한국 학생들도 밀려나는 일도 발생했다. 여기서 더욱더 소름인 건 외국인 전형으로 의대에 더욱더 쉽게 진학할 수 있고 졸업 후에도 국적을 숨기고 대학병원에서 일하거나 개인 병원을 차릴 수도 있다. 자국민을 우선하지 않고 화교, 외국인을 우선으로 챙겨주는 게 지금의 현실이다. 이게 나라냐? 아직도 한국은 중국의 속국이냐?